오늘 함께 볼 말씀은 누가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 백십팔 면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우리 교독해서 봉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내 갈릴리 사람들의 피가 내 받아서 잘못을 가진 사람이라 내가 너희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열여덟 사람이 실로암에 거한 사람도 배우자 너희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나무를 심은 것이 하였으나 얻지 못하니라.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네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이여 그대로 거들어 주소서. 내가 그 무화과
함께 읽겠습니다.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어, 어떤 때 가장 상대방이 밉고 싫은지에 대해서 어, 설문조사를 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어떨 때 배우자가 가장 어, 보기 싫고 어, 미워 보일까요? 어, 평소에 하시는 것들 한번 얘기해 보세요. <laughs> 네, 네, 어, 네, 어, 농담이고요. 어, 그때는 어떤 때냐 하니까 맞는 말을 기분 나쁘게 할 때라고 합니다. 어, 상대방의 외모나 어, 상대방의 어떤 몸매나 상대방의 어떤 외적인 것들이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 게 아니라 어, 맞는 말을 아주 정 떨어지게 하고 맞는 말을 아주 아프게 찌르듯이 하는 것이 가장 밉고 싫을 때가 많다라고 합니다. 특히 한국 사람들이 잘하는 게 있습니다. 이게 바로 맞는 말을 기분 나쁘게 하는 것이죠. 그 말이 설령 맞다고 하더라도 어, 들으면 기분이 나쁘면 그 말이 들리지가 않습니다.
어, 요즘 청년들과 함께 사역을 하면서 이런저런 얘기들을 하는데요. 어, 요즘 어, 너무 피곤해요, 목사님 힘이 없어요, 그런 얘기를 하면 저는 당장에 이렇게 말합니다. 야, 운동 안 해서 그래. 너 운동해야 돼. 어, 좀 직장에서 관계 때문에 힘들어요. 그러면 야, 하나님 너 사랑하시는 거 몰라? 너도 사랑해야지 하면서 바로바로 이렇게 대답을 해버립니다. 요즘 말씀이 잘 안 들리고 아침에 교회 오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러면 야, 일찍 자. 토요일에 일찍 자야지 어, 들리는 거야 하면서 예, 어, 말을 하고 곤 합니다. 어, 제가 이렇게 프로 정답러 같습니다. 항상 정답만을 얘기하는데 오늘 청년들이 저에게 그런 얘기를 덜 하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예를 말을 들어보니까 이제 어떤 얘기를 하면 목사님이 무슨 말을 할지 다 알 것 같다. 그래서 이제 말을 별로 안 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말한 그 모든 어, 충고들이 과연 정답이었을까요? 어떤 청년은 교회를 다니는 회사 선배에게 교회 생활에 대한 고민을 가끔씩 얘기할 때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 선배는 이런 제 고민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던데요 라는 얘기를 어, 들었는데 제 생각과는 다른 대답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선배는 오직 그 청년의 입장에서 그를 위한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제가 보기엔 틀, 틀린 말 같은데 그, 이 친구는 오히려 그 선배의 말을 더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자기 편이라는 생각이 아마 들었던 것 같습니다. 사람은 그래서 그 말이 좋은 말인지 옳은 말인지 바른 말인지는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합니다. 맞는 말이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사람의 말을 듣는다라고 합니다. 저는 왜 그렇게 정답을 얘기하고 싶었을까요? 그들의 마음이 어떤지 더 물어보지 못하고 그들의 상황과 형편이 어떤지 더 궁금해하지 않고 그렇게 정답만을 그렇게도 빨리 말하고 싶었던 것은 어, 그 영혼을 향한 안타까운 심정이 조금 섞여 있는 목사의 교만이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교회 바깥 사람들이 오히려 때로는 더 신사적이고 합리적이어 보일 때가 있습니다. 어떤 한 사람의 문제에 대해서 그에게 다가가 무엇이 문제인지를 밝혀내고 찾아내기보다 조금은 떨어진 거리에서 판단을 유보하는 태도를 어, 교회 바깥 사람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진리가 무엇인지는 명확하고 세상은 진리가 없다고 말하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이게 맞다고 섣불리 말하지 않는 것일 테지만 때때로 교회는 진리를 가졌다라는 자만심을 가지고 칼을 휘두르고 선을 긋는 모습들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도 노골적이진 않지만 그런 태도를 지닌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십삼 장 일 절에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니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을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 갈릴리에 사는 어떤 사람들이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있는데, 제사를 드리고 있는데, 어, 빌라도가 그들을 죽여서 하나님의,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에 그들의 피를 섞어버린 아주 끔찍한 사건이 일어난 것입니다. 어, 그들을 죽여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에 그들을 들여버린 것이죠. 그 이유가 무엇이었겠습니까? 갈릴리 출신이었던 예수님께 로마의 폭정이 이제 갈릴리를 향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기 위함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두려움 때문에 이제 그 불똥이 예수님께 튀지 않을까 염려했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그냥 그런 말들을, 그런 소문들을 전하기 좋아하는 사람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또 예수님을 시험에 빠뜨리기 위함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과연 누구 편을 들 것인지, 고통당한 자들의 편에 설 것인지 아니면 빌라도의 편에 설 것인지를 아마 보고 싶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예상과는 달리 예수님은 아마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는 한 생각을 꿰뚫어 보신 것처럼 대뜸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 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예수님의 대답으로 추론할 수 있는 사실은 무엇입니까? 사람들이 빌라도에게 억울한 죽음을 당한 이 갈릴리 사람들이 특별히 더 지은 죄가 있지 않을까? 그 사람들에게 어떤 이유가 있지 않을까? 다른 사람들보다 어떤 하나님에 대한 아니면 빌라도에 대한 큰 잘못을 저지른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사람들이 다 하고 있었다는 것을 예수님은 꼬집고 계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있었고 제사를 드리는 그들을 빌라도가 죽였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이 보기에 이 사건이 얼마나 큰 충격이었을까요? 너무 잔인한 사건입니다. 상상할 수도 없는 일입니다. 하나님께 양을 바쳐 제사를 드리고 있는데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는 그곳에 빌라도가 직접 왔는지 군인들을 보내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그들이 쳐들어와서 그들을 죽였고 그 피를 하나님의 제단에 뿌린 사건이었습니다. 빌라도가 보통 화가 난 게 아닌 것 같아 보였을 것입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사람을 저렇게 끔찍하게 죽일 수가 있는가? 다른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그 자리에서 그냥 사람을 죽인 것도 모자라서 하나님의 제단까지 욕보일 수 있는가? 라는 생각을 충분히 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일을 당한 사람들을 향하여서 저 사람들 뭘 잘못해도 단단히 잘못했구나, 하나님께 죄를 지었든 빌라도에게 단단히 미움받을 짓을 했든 아 뭔가 있구나 라는 생각을 아마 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들었던 생각은 내가 그 무리에 포함되지 않아서 감사했을 수도 있고, 예수님을 떠나면서 예수님을 저주했던 베드로처럼 그들과 엮이지 않으려고 그들을 막 저주하고 비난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아니다. 그들의 죄가 더 많아서 다른 사람들보다 너희보다 죄가 더 많아서 그런 끔찍한 일을 당한 게 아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잠깐 멈추어 서서 이 말씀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잠깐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은 누군가에 대해서 말하기를 좋아합니다. 듣기보다 말하고 싶어합니다. 사람들의 어떤 소문을 알고 싶어하고 그 소식을 누군가에게 전하고 싶어합니다. 누군가의 일을 들었을 때 거기에 대해 평가하고 싶어합니다. 이유를 찾고 싶어하고 그건 이것 때문이야, 저건 그래서 그런 것 아니야 하면서 판단하고 싶어합니다. 그 판단에는 비난과 정죄가 섞여 있고 은근히 그 사람을 깎아내리고 싶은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우울증으로 고생하는 사람에게 너 기도하고 찬양하면 우울증 없어진다, 너 기도 안 해서 그래, 찬양 안 해서 그래 라고 쉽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예배에 빠진 성도에게 왜 믿음이 없냐, 바쁜 거 다 핑계 아니냐, 마음이 없는 거지 시간이 없는 게 아니다 라고 쉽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큰 병에 걸리거나 사업에 실패하거나 어떤 어려움이 생겼을 때 대뜸 예배 생활 제대로 안 해서, 헌금 생활 제대로 안 해서 그렇다라고 너무 쉽게 말해버리는 그러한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경을 읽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욥을 한번 살펴볼까요? 욥이 고난당할 때 욥의 친구들이 어떠했습니까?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한 것이 아니라, 욥의 말을 듣고자 한 것이 아니라 욥이 무슨 죄를 지었는지를 자꾸만 들추고 싶어하고 끝까지 죄가 없다고 말하자 그가 교만한 자라고, 그것이 너의 죄라고 욥을 비방하고 정죄하기에 바빴던 욥의 친구들처럼 말입니다. 또 욥의 아내를 한번 살펴볼까요? 욥의 아내는 욥에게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으라는 악독한 말을 한 사람입니다. 많은 독자들은 그래서 그런 욥의 아내를 보고 믿음이 없는 여자라고 비난하기에 바쁘죠. 그러나 조금만 천천히 욥의 아내의 삶을 한번 바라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욥만 자식을 잃은 게 아니라 욥의 아내도 모든 자식을 잃은 사람입니다. 욥의 재산만 잃은 것이 아니라 욥의 아내도 모든 재산과 거처를 잃은 것입니다. 그리고 남편의 질병을 옆에서 바라보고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가 그렇게 말한 것이 정말로 형편없는, 믿음이 없는 악독한 말이었을까요? 당신 정말로 제정신이냐고, 지금 우리 꼴을 보라고, 이걸 보고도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믿음이 나오느냐고 그렇게 말한 그것이 정말로 악한 일이었을까요?
우리는 보통 너무 빨리 판단하고 싶어 합니다. 너무 빨리 말하고 싶어 합니다. 이건 그래서 그래, 저건 저거 저래서 그래, 그렇게 살더니 벌 받았네, 꼴 좋다라고 우리는 너무 쉽게 얘기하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작가는 이런 우리의 모습을 가지고 발화 중독이라는 말을 붙였습니다. 말을 하고 싶어서, 어떤 사건에 대해서, 어떤 일에 대해서 내가 말을 하고 싶어서 견딜 수 없고 참지 못하는 우리의 본성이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러한 사람들의 생각에 대해서 저 끔찍한 일을 당한 사람들이 우리보다 아마 더 심한 죄를 지었을 거야. 아마 그 사람들 나쁜 사람들이었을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벌 주신 거야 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아니라, 죄가 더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그들을 비난하고 있지 않고 정죄하지 않으시는데 누가 그들을 정죄하고 비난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똑같이 그들과 함께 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시는 거예요. 지금 멀쩡히 서 있는 너희들과 그 슬픈 일을 당한 그들과 하등 다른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예기치 못한 재난을 당한 사람들이 그 죄가 더했기 때문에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생각을 틀렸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에게 촉구하고 싶은 것은 바로 회개입니다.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그들처럼 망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어서 망대가 무너져서 많은 사람이 죽은 사건을 다시 한번 말씀하시면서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마지막 때에 그와 같이 심판을 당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회개하라고 촉구하고 계신 것이죠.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한 가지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육 장부터의 말씀을 보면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말씀하시는데 어, 포도원을 가진 사람이 포도원 한켠에 무화과 나무를 심었습니다. 그리고 열매가 맺히기를 기대하며 포도원에 올 때마다 무화과 열매가 있나 없나 확인을 했습니다. 그런데 삼 년이 지나도록 열매가 없자 포도원 지기를 불러 이 나무를 찍어버리라 라고 합니다. 그러자 포도원 지기는 주인에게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땅을 두루 파고 거름도 줄 테니 한 번 더 기다려보고 그래도 열매가 없으면 그를 그때 찍어버리자라고 말씀합니다. 이, 이 비유의 핵심이 무엇일까요? 먼저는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는 찍혀버릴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앞서 예수님께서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그와 같이 망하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과 동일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빌라도에게 학살을 당한 사람들과는 달리 예수님 앞에 있는 그 사람들은 여전히 살아 있습니다.
망대가 무너져 죽은 사람들과 달리 그들은 여전히 삶의 기회를 얻고 있습니다. 마치 열매가 없어 찍어버리라는 주인의 명령이 있긴 했지만 땅도 파고 거름도 더 줄 테니 조금 더 기다려달라는 간청에 조금의 시간이 더 주어진 무화과 나무처럼 아직 그들에게 기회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기회는 무한정 있지 않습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반드시 망하게 될 것이고 삼 년이라는 시간이 이미 지났으며 이 기회도 날려버린다면 잘려나갈 무화과 나무처럼 이제 잠깐의 기회가 남아있다고 그들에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얼만큼 인내하고 계시는지, 얼만큼 참고 계시는지에 대해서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삼 년 동안 이스라엘을 향해 회개를 선포하시면서 자신이 메시아라는 표적을 보여주셨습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기 바라시면서 그들의 죄를 지적하시는가 하면 때로는 주린 배를 채워주시기도 하면서 말씀을 가르치시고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열매 맺지 못하는 이스라엘을 그들, 이스라엘 그들에게 심판이 임박했지만 인내하며 돌아오기를 원하고 있다. 당장 그것들을 잘라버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 제가 땅도 더 파고 거름도 더 줄 테니 찍어버리지 마시고 조금 더 그들에게 참아주소서라고 말하는 그 포도원지기의 말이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를 향해서 우리를 위해 간청하시는 그러한 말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나에게 내 삶에 어떤 재앙이 찾아오지 않는 것이, 내 삶엔 이렇다 할 어려움이 없는 것이, 그것이 바로 나의 거룩하고 의로운 행실 때문이라 생각한다면 그것은 큰 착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려운 일을 당한 그 사람은 죄를 범한 사람이고 나는 아직 그러한 일이 없으니 괜찮다고 생각하는 것은 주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이 아니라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지만 우리는 어떠합니까? 나에게 아직 일어나지 않은 그 일이 상대방에게 일어났다고 해서 나를 향해 참고 계시는 하나님을 생각하지는 못하고 상대방을 향한 판단을, 비방을, 정죄를 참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가라는 것입니다. 아직 우리 삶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지 않은 이유는 무엇입니까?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심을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또 어떤 분이십니까? 그분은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내 삶에 그 일이 일어나지 않은 것은 나의 의로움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오래 참으심 때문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직 우리 삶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지 않은 이유는 그분이 나를 향해 그토록 참고 계시고 인내하고 계시기 때문인 줄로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분이 우리를 향하여 인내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혹 땅을 파고 거름을 더 주면 열매 맺을까 기다리시고 우리를 지켜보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서 인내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여러분, 인내하시는 그 하나님, 우리를 향해 오래 참으시는 그 하나님, 자비로 우리를 붙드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하나님의 인내를 기억하며 우리도 다른 사람들을 향하여 정죄와 비난과 비방이 아니라 인내로 오래 참음으로 그들을 받아줄 수 있는 그런 귀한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 말씀은 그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토록 우리를 향하여 인내하신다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도 바로 인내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에 대해서 즉각적으로 심판하지 않으시고 기다리시는 이유는 우리가 회개하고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향해 인내하시는 주님은 또한 우리가 인내하기를 원하시는데 형제의 잘못에 대해서, 형제의 고난에 대해서 너무도 쉽게, 너무도 빨리 판단하고 정죄하지는 않았는지, 그 일에 대해 하나님보다 먼저 앞서서 정죄하고 심판하려 하지 않았는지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대는 참지 못하는 시대입니다. 인내하지 못합니다. 누군가의 허물과 잘못이 드러나면 맹수처럼 달려들어 물어뜯기를 좋아하는 세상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세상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가정에서도, 우리의 교회 공동체에서도 적지 않게 일어나는 일인 것 같습니다. 비난과 비판이 난무하고 잘못된 어떤 일이 도대체 누구로부터 온 것인지, 이 사태가 누구 때문인지 찾기에 바쁘고, 그렇게 찍힌 사람에게 모든 화살이 쏟아져 내리는 그런 것들이 세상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우리 가정에, 때로는 우리 공동체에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도 이 무화과 나무의 비유처럼 때로는 그들을 기다려줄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려움이 찾아올 때는 회개해야 하는 때인 것입니다. 기다림과 인내가 필요한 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많은 말을 하기보다 하나님께 듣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사람의 말을 듣기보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잠언 십삼 장 삼 절 말씀은 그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보존하나 입술을 크게 벌리는 자에게는 멸망이 오느니라. 성경은 우리에게 입술을 지키라고, 말을 지키라고 말씀합니다. 전도서 오 장 이 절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니라. 하나님 보다 앞서서 이것들을 정의 내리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일이 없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고린도전서 사 장 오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판단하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앞서 그것들을 판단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입니다. 시작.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아멘. 무엇이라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말을 가지고 덕을 세우고 은혜를 끼칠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의 말을 가지고 교회를 세우고 공동체를 세울 수 있다고 말씀하시고 우리의 말을 가지고 은혜를 끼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공동체를 세우고 은혜를 끼치는 일이 우리의 입술에서 시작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원하는 것이 있다면, 저에게 대한 소망이 있다면, 이제는 제가 판단하거나 비판하거나 정정하거나 바로잡기보다 감사를 더 많이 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말들을 저는 더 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의 조급함과 불안함 때문에 많은 말을 하기 시작하고 내 뜻대로 모든 것들을 해나가기 시작할 때 오히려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막혀 있을 때가 많더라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인내하며 하나님께서 그 상황 가운데 일하시기를 기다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기다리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다릴 때 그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는 줄로 믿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판단이 아니라, 내 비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일들 가운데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봅시다. 내가 지금 기다려줘야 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내가 지금 내뱉지 않고 인내해야 할 말은 무엇입니까?
오늘 회개를 촉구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은 과연 무엇을 위한 회개입니까? 남이 겪는 고난을 함부로 판단하는 교만함을 회개하라는 말씀입니다. 나는 멀쩡하기에 고난당하는 저 사람보다 내가 더 나은가 보다라고 생각하는 우리의 어리석음을 회개할 수 있는 이 저녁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말에 인내를 더함으로 교회를 든든히 세우고 은혜를 흘려보내는 그런 아름답고 복된 말이 우리 모든 가정과 공동체 안에 흘러갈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